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운전하십시오. 리얼대리입니다. 네. 와, 오늘은 좀 색다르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4시고요. 아, 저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출근하고 있고요. 어제는 병원을 갔고요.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처분 받고, 이 휠을 타면은 운동을 꼭 해줘야 됩니다. 체중 관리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관절 관리도 해야 되고, 이게 나이가 먹으면은 성한 데가 별로 없어지는 게 현실이거든요. 또 밤늦게 일을 하고 또 늦게 들어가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건강이 진짜 많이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골 때리는 그녀들 하는 날입니다. 네, 골 때리는 그녀들. 요즘에 좀 골 때리는 그녀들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는 원래 불나방 팬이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신생팀들이 연령이 낮아지니까 약간 흥미도가 떨어졌는데 지난주는 재밌더라고요. 지난주 너무 재밌었고요. 또 오늘도 이제 슈퍼리그가 시작이 되니까 뭐 일반 스포츠 저기보다 훨씬 관심이 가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날씨가 새벽이 되면은 너무 쌀쌀해가지고 이렇게 외투를 입고 출근했는데 또 낮에는 약간 좀 더운 날씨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17시 36분. 여기는 남별내역 앞에 창곡 위례입니다. 창곡. 성남이죠, 성남. 네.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남위례역 쪽이고요. 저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기 입구가 생겼네요. 위례역 가는.
남위례역. 아, 유동인구가 되게 많아졌네. 와우. 와, 여기 상가 대박이겠네요. 위례는 여기, 그러니까 전철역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여기 남위례역 하나밖에 없고요. 위례 신도시 안에는 여기 지하철역이 없어가지고 그게 가장 단점인데, 장점은 송파 IC랑 바로 접해가지고 차로 이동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편한 데가 없다, 그런 것 같네요. 네, 놀면 뭐 하나요? 여기 가락시장 가는 거, 가락시장 공영주차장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25,000원이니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6시 41분. 와, 여기 공영주차장 많잖아요. 네, 여기는 가락시장 앞에 먹자입니다. 여기가 공영주차장이고요. 마지막 한 대 남은 자리에다가 파킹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조그만한 공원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가락동에 어쩔 수 없이 왔을 때 대기할 때 가락시장 앞에 공원입니다. 네, 콜이 없네요. 너무 일찍 와가지고 콜이 없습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45분. 여기는 쌍용동입니다. 금방 왔고요. 아, 의정부 가는 게 6만원짜리 같네요. 동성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푸르지오 앞으로 가서 목포한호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8분. 여기는 이제 의정부 가는 거. 네, 의정부 가는 게 6만원 올랐는데요. 또 집 근처로 가면은 매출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이르고 이제 8시 좀 넘었는데 뭐 아깝지가 않았었는데 지금 콜이 막 뚝 끊기니까 또 아깝네요. 여기는 로터리고요. 여기서 직진을 하면은 예, 경안동 역동 쪽이고 광주역 쪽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왼쪽으로 가면은 오포 양벌리고요.
양벌리 쪽에도 기사님들이 안 계셔가지고 거기서 콜이 뜨고, 또 여기 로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먹보한우 쪽입니다. 네, 먹보한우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 또 여기 공원이 하나 있네요. 여기 공원에 앉아가지고 콜 뜨는 거 있으면 잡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기 지나온데 이쪽은 쌍령동이고요. 저긴 푸른수산 또 근처에서 콜이 나오고 또 맛집들이 많이 생겼네요. 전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 17분, 여기는 대박 황소고집 능원 1호점입니다. 네, 능원이고요. 저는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광주 같은 능평리 같은 용인 모현 능원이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이죠. 여기는 법인기사님들도 버스 타고 들어오고 자가용 갖고 들어오시는 데라, 예, 좋은 거 멀리 가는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46분. 여기 바로 앞에 퇴계원 고등학교 가 있는 퇴계원 최고 북쪽에 있는 금호올림 아파트입니다. 저는 그래서 퇴계원 역 쪽 퇴계원 사거리로 가서요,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집 근처로 너무 빨리 왔네요. 예. 아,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11시에 별내동을 왔네요. 여기는 별내동 메이호텔 앞에 먹자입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1시 40분. 여기는 밀락동입니다. 네, 밀락 1지구 이편한세상 아파트고요. 대림 아파트입니다. 네. 저 여기서 송산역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16분. 여기는 중화동 같은 면목동입니다. 네, 중랑역 근처고요. 예, 저는 여기 중랑역 가가지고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예, 여기는 태릉시장 특화거리인데요. 그 중랑역 밑에 포장마차하고 이렇게 활성화가 됐네요. 되게 24시 식당도 많고 그래서 콜이 나오는구나. 네. 근데 별로 탈만한 콜은 없습니다. 방금 <clears throat> 하남시청 가는 거 25,000원? 그 다음에 은평 갈현동 가는 거 2만원. 뭐 요런 것만 뜨네요. 네. 네, 현재 시간 1시 28분. 네, 여기는 공릉동입니다. 먹골역, 그 다음에 태릉 입구역 지나왔고요. 탈만한 콜이 없습니다. 오늘 요즘에 콜 단가가 엉망이네요. 진짜 탈만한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구장창 죽을 수도 없고. 여기까지만 하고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리 가는 것도 2만원, 다 2만원, 웬만한 건 다 2만원이고요. 좀 가깝다 싶으면 15,000원. <laughs> 아, 강남으로 가야 되나? 강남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최근에 강남 안 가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네, 날씨가 무척 춥고요. 요즘에 부동산 영향, 금리 영향 뭐 해가지고 경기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업종이 경기를 많이 타는 업종이에요. 그래서 좀이라도 경기가 안 좋으면 이렇게 콜 단가가 안 좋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내일은 좀 더 일찍 출근해가지고 낮에는 그래도 좀 단가가 기사님이 좀 적게 계셔가지고 좀 탈만한 콜이 있으면은 한두 콜 더 타두면은 또 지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요. 저 들어가서 편집하고 골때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탈 거야. 안전운전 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동대문.